안녕하십니까? 자, 그러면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 앞에 크게 써 있는 반국가 세력에 대해서 최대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반국가 세력 이렇게 외치면 여러분들께서 척결하자를 연속 3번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반국가 세력 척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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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저 평양까지 들려야 돼요. 평양까지. 여기 여의도 이재명까지 들리면 안 됩니다. 평양까지 다시 한번 3번 척결하자만 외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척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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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여러분들 저 부정선거하고 그 다음에 이재명의 문제점은 너무나 너무나 많이 우리 국민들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근데 반국가 세력이 우리 옆에서 지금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를 무너뜨리고 난리를 치고 있는데 그 심각성을 잘 몰라요. 그래서 반국가 세력을 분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지만은 저는 정부에서 일하면서 30여 년간 반국가 세력을 추적해 왔습니다. 그래서 시계열적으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대한민국이 지금 45년도 해방된 이후에 민주당이 집권한 경우가 딱 3번밖에 없습니다. DJ, 노무현, 문재인, 이거를 넘어서서 지금 윤석열 정부를 불법적으로 무너뜨리고 다시 민주당 정권을 세우려고 하는 종북 좌파들이 즐비합니다. 자, 그러면 요 뿌리를 이번 기회에 반드시 뽑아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자, 뽑자! 그러면 다시 3번 하시죠. 자, 뽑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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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느냐? 이게 야금야금 15년밖에 집권을 안 했는데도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들 황장엽 비서가 90년대 말에 대한민국 간첩이 몇 명이냐 했을 때 기억나시죠? 3만 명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거의 30년이 다 돼가요. 지금은 아마도 10배는 늘었을 겁니다. 그러면 얼마죠? 30만! 30만 외칩시다. 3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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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30년이 지나면 300만이 됩니다. 그러면 나라가 없어집니다. 큰일 납니다. 이게 어떻게 생겼느냐? 자, DJ 정부 때는 박지원이라는 인간이 북한에 5억 불을 줬죠. 그리고 뭘 했습니까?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 박지원 같은 인간이 반국가 세력입니다. 박지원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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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DJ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김정일이가 핵을 개발할 의사도 없고 능력도 없다. 핵을 개발하면 내가 책임을 지겠다. 책임이 져집니까? 지금 북한은 실제로 핵을 가지고 있는 요 핵을 우리 대한민국을 향해서 쏠려고 하는 반국가 세력의 수괴입니다. 북한의 반국가 세력의 총지휘가 있다면 한국에서 반국가 세력의 지휘탑은 누구죠? 이재명입니다. 자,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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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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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DJ가 뿌려놓은 반국가 세력의 씨앗입니다. 다음에 노무현이는 뭘 했느냐? 국가보안법을 금고에 갖다 묻어주라고 그랬어요. 되겠습니까? 안 되죠? 문재인은 평양에 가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남측 대통령이라고 그랬습니다. 전 세계에 돌아다니면서 김정은이의 대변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반국가 세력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일기 청와대 누가 비서실장이었죠? 임종석! 임종석이가 어떤 인간입니까? 임수경이를 김일성이한테 상납한 전대협 의장입니다. 이런 인간들이 청와대에 있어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 말기 국가정보원 원장이 누구였죠? 박지원입니다. 요 인간들이 지금 여의도에서 지금 탄핵의 촛불을 쥐고 있고 그 진두지휘를 이재명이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재명이가 반국가세력이라는 결정적 증거 여기 화면에 보이시죠? 화면. 자, 여기 이재명 대한민국 혁명하라. 이거는요, 제가 그린 그림이 아니에요. 이거 이재명이가 2017년도에 출마할 때 책장사를 한 책이 바로 저 책입니다. 이재명 대한민국 혁명하라. 여기서 무슨 혁명입니까? 이게 사회주의 공산주의 혁명입니다. 계급투쟁 혁명이에요. 요 책 하나를 보시면 정말 백문이 불여일견, 이재명이는 공산주의자임에 분명하다. 이거는 양심선언 책이에요. 이런 이재명이가 지금 탄핵을 선동하고 내란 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재명이를 내란 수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재명 하면 내란 수괴 외쳐주십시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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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수괴! 이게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입니다. 이재명이가 이걸로 만족을 안 해요. 지금 국회는 통진당 이석기 세력이 3명이 들어가 있어요. 바로 이 인간들이 이름을, 명패를 바꿔들었습니다. 뭐라고? 진보당이라고 바꿔들었어요. 통진당은 해산된 정당입니다. 빨갱이 정당이니까. 진보당이라는 이름으로 국회의원 3명을, 비례대표 2명, 지역구 1명에서 이거를 누준 인간이 누구냐? 이재명입니다. 이게 공산주의가 아니고 가능한 겁니까?
이재명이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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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이재명이 끝이 안 납니다. 이게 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그걸로 끝을 안 내고 여의도는 장악했죠? 헌법재판소를 잡으려고 마지막에 투쟁하는 게 마은혁입니다. 마은혁이는 통진당 이석기보다도 더 선배예요. 더 송골입니다. 이런 마은혁이를 집어넣으려고 지금 최상목 대행까지 탄핵했어요. 이제 누구를 탄핵해야 되겠습니까? 이재명이죠? 자, 이재명이 구속하라! 세 번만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이재명! 구속하라! 구속하라! 그래서 우리 윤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이 바로 우리 앞에 앞마당에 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척결해야 된다. 그래서 계엄령을 선포한 겁니다. 계엄령이 그래서 계몽령이 됐고, 계몽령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반국가 세력의 정체를 확실하게 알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